안녕하십니까, 풋창입니다. 에프케이리그 이제 휴식기를, 휴식기를 마무리하고 이제 다시 일월에 에프케이리그가 다시 재개되고 있는데, 이번에는 단양에서 양일간 진행을 하고, 네, 토요일인 오늘은 군산 에프에스와의 경기를 앞두고 이렇게 또 단양을 가기 위해서 부산에서 오전부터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어떤 결과를 이제 또 보여드릴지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단양으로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왔습니다. 늘 고생이 많으신 큰형님, 새해 인사 한번 해주시나요?
심판의 휘슬이 울리면서 오늘 경기 전반전 이십 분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면상 오른쪽이 주황색 유니폼의 구미 에프에스고요. 왼쪽이 흰색 유니폼의 드림오브 군산입니다. 양팀의 전반전 이모규의 킥인 가운데로 넣어줬습니다. 하지만 이태영이 잡아 쪽으로 건네줬습니다. 들어오면서 황성현에게 건넸던 볼 주영재가 끊어냅니다. 왼쪽에서 돌파, 파울은 아닙니다. 오른쪽 최민환 중앙으로 내줬고 슈팅 찬스 오른발 장시환이 다리로 막아냅니다. 직전 장면 구미 끊어내고요. 가운데 김민수 오른쪽으로 내줬습니다. 다시 한번 김민수 돌아서서 오른발 들어갑니다. 전반 사 분이 채 지나기 전에 김민수가 팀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피하고 있습니다. 구미의 킥인 가운데에서 왼발 슈팅! 빠르게 깔아찼던 공 군산의 전환 상황, 오른쪽에서 오른발 슈팅! 장시환이 손으로 막아냅니다. 드리블 가운데로 잘 내줬습니다. 여기서 반대쪽으로 돌아선 뒤에 패스를 진행을 해야겠습니다. 김인수 좋은 압박. 자, 두 선수 살짝 엉켰습니다. 가운데 골문 앞에서 들어갑니다. 결국엔 압박에 성공하는 구미 에프에스. 스코어 군산의 킥인. 자, 가운데로 건넸습니다. 뺏어냈고 이모규 왼발 슈팅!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이번엔 주장 이모규의 득점. 스코어는 순식간에 석점 차가 됩니다. 백장현이 정수인에게.
백장현 다시 건네는데요. 수평으로 건넨 패스, 김용찬의 슈팅 찬스! 왼쪽으로 벗어 기회를 얻었습니다. 진영석 오른발로 건네주고요. 뒤에서 오른발 슈팅! 허벅지를 맞고 이번엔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돌립니다. 자, 터치가 살짝 길었습니다. 하지만 이어졌고요. 구미 왼쪽에 김창현 조금씩 상대 골대를 향해 전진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영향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롱패스 왼쪽 라인 따라서 가슴으로 건네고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신명관의 환상적인 발리 슈팅! 아, 지금은 정말 멋있는 득점이. 지준민 골레이로 길게 봅니다. 한 번에 김인수를 향해서 헤더! 골포스를 맞고 나옵니다. 상당한 체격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어, 박준상이 뺏어냈고요. 그대로 오른발 슈팅! 이 펼쳐졌던 전반 약 십 분 가량이기 때문에 조금은 잦아들었나요? 하지만 오른쪽에서 돌파 이후에 오른발 슈팅! 세컨 볼 자신에게 떨어지면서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앞쪽으로 선냈고요. 김인수, 김인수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보려 했습니다만 최민환이 가져옵니다. 최민환 왼쪽으로 건네고요. 황성현, 박준상과 일 대일. 박준상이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어진 김인수의 공격. 김인수, 자, 줄듯 말듯 왼발 슈팅! 득점합니다. 김인수의 오늘 두 번째 득점. 박준상 끊어냈습니다. 높은 위치에서 한번 달려가 볼 수 있었는데요. 박준상 선수가 옐로 카드를 받게 됩니다. 자, 박준상 선수는 이미 옐로 카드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 옐로 카드 두 장을 받으면서 레드 카드가 나옵니다. 근처에서 다시 한번 뒤로 김용찬 수비를 조금씩 끌어내 보려 하고 있는 군산. 황성현 왼쪽에서 직접 때렸습니다. 하지만 오른쪽 지금은 공격 숫자를 최소한으로 가져가고 있는 구미입니다. 중앙에서 먼 거리 오른발 슈팅! 하지만 지준민의 선방이 나옵니다. 수비 위치를 잡아야겠죠. 군산대 다시 한번 끝까지 진영석이 끊어냈고요. 가운데로 건넸습니다. 아, 이 공이 지준민이 이걸 막아냅니다. 입니다. 왼쪽에서 진영석에게 다시 한번 다시 왼쪽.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한번 한 명의 선수가 투입된 구미입니다. 아크서클 근처에서 정순이 뒤로 건넸습니다. 그리고 이 패스와 함께 양팀의 전반전 이십 분이 종 분전할 수 있기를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이번엔 군산의 선축과 함께 후반전 이십 분 출발합니다. 양팀 진영을 바꿨고요. 구미가 이른 시간에 뺏어냈습니다. 위, 높은 위치 김인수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로 내줬습니다. 주영재 라인 근처에서 살려내고 김인수에게 건넵니다. 김인수 그리고 이목이 오른발 슈팅! 최후방 백장현 백힐 패스 이어졌습니다. 김창현 오른쪽, 자, 직접 들어가는데요. 김창현 가운데로 건넸습니다. 어, 직접 슈팅! 골포스를 맞고 그대로 세컨 볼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장시원 왼쪽 돌파 한 명을 제쳐냈습니다. 조금씩 재차 올라가는데요. 진영석을 상대합니다. 자, 정수인이 상대 골리로 근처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미의 프리킥 왼발로 강하게 때립니다. 이 공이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자, 프리킥에서 직 좁힌 것도 좋았고요. 한 번에 돌려놓는 패스, 임호규 빠르게 다시 한번 세컨 볼 들어갑니다. 임호규도 멀티골을 만들어냅니다. 진영석 그리고 끊어내고 올라가는 구미입니다. 왼쪽으로 전달했습니다. 다시 한번 반대쪽 정수인 득점합니다. 선방 이후에 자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만 지금은 선수의 몸에 맞았다는 판정입니다. 드림어브 군산의 윤우빈 선수의 몸을 맞고 들어갔다고 판정했습니다. 자, 지금이죠. 아, 네. 아, 저도 골포스트를 맞고 들어간 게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윤우빈 선수의 등을 맞고 들어간 것. 이제 후반전 남은 시간은 팔 분 삼십 초입니다. 다시 진영석, 최민환. 자, 황성현이 가운데에서 에워싸이면서 구미가 뺏어냈습니다. 왼쪽으로 이동하고요. 그대로 오른발 슈팅! 하지만 육근주가 막아냅니다. 아, 조금 빠르게 처리를 가운데 김인수, 김인수가 버텼습니다. 김인수 우선 뒤로 그리고 왼쪽으로 깊숙하게 건넸습니다. 가운데 들어온 선수를 봤습니다. 왼발 김인수 득점합니다. 김인수의 해트. 이미 지준민이 잡아낸 상태였습니다. 빠르게 앞으로 건넸습니다. 자, 넘어졌고요. 어, 이 공을 끊어내고 그대로 집어넣습니다. 다시 한번 득점에 성공하는 구미 에프에스. 김용찬. 김용찬 김인수를 상대로 자, 돌아보는데요. 김인수 앞쪽으로 건네주고요. 빈 골대를 향해서 직접 밀어넣습니다. 주영재, 주영재도 해트트릭을 만들어냅니다. 고요. 이지호의 코너킥 뒤로 임호규 잡아놓고 오른발로 강하게 반대쪽! 하지만 살짝 옆으로 향했습니다. 어, 지금은 임호규 선수가 정말 좋은 플레이를. 임호규의 역습 오른쪽으로 건넸고요. 공격 숫자가 많습니다. 김창현 반대쪽! 육근주에게 향합니다. 윤우빈 군산의 역습 오른쪽에서 오른발 접었습니다. 다시 한번 잡아놓고요. 오른발 슈팅! 득점합니다. 군산의 많은 두 명 사이 자 끊어냈고요. 신희수 반대쪽에서 자 슈팅 찬스 나왔습니다. 신희수 컨트롤 해놓고 그대로 득점합니다. 오늘 득점이 없었던 신희수도 골에 차냈습니다. 이 킥인과 함께 단양에서 펼쳐진 구미 에프에스와 드림어브 군산 에프에스의 리그 칠 라운드 맞대결, 구미 에프에스가 골잔치를 벌이면서 무려 열한 개의 득점을 만들어냈고요.
네, 대구 에프에스, 용인대학 에프에스 파이팅 넘치게 피치로 들어서고 있습니다.